안녕하세요. 저는 위상미술 듣고 운 좋게 초수, 초수로 서울 지역에 합격하게 된 합격생입니다. 어, 저는 이 차 성적보다는 일 차 성적이 잘 나온 편이기 때문에 일 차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제가 처음에 위상미술을 선택하게 된 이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 타 강사들과 다르게 위상미술을 듣고 초수로 붙은 합격생이 주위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지인들의 추천을 가지고 저도 위상미술을 과감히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요. 어, 제가 초수로 이렇게 빨리 합격할 수 있는 이유가 위상 선생님께서 항상 강조하는 사전을 이제 달고서 다 보지 말아라. 그리고 필독서도 그렇게 보지 말고 잘 정리된 기본서 위주로 돌리면 된다. 그리고 서브노트도 만들지 말고 기본서와 심화 그리고 문풀 그 일 년간 커리큘럼을 잘 따라오면 충분히 소화 가능하다고 항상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어, 장지연 선생님과 위상 선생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먼저 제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학부를 나와서 교직이수를 한 상태가 아니었고 임용을 목표로 교육대학원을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이제 공부에 올인을 하기 전에 좀 이 년 반이라는 대학원 기간 동안 많은 대학원 강의를 접하면서 친구들과 같이 좀 대비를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위상 미술을 이제 일 년 패키지로 듣기 전에 삼 기, 사 기 때, 어, 위상 기본 이론, 심화 이론, 그리고 교과서 분석 강의, 그리고 최근 십일 년 강의를 한번 수강한 상태로 올인을 했어요. 그래서 생초수가 아니고 조금 준비된 초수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이 차 준비로, 이 차 준비로서 실기학원을 따로 다니지 않았는데요. 어, 저는 예고를 나와서 동양학과를 전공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체 소묘에 대한 그런 자신감은 있었고, 또 디자인을 해본 건 아니지만, 어, 수채화를 예고 때 숙련을 해서 갔기 때문에 이미 조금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더 뚫기 힘들다는 일 차 공부에 더 매진해 보고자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실기학원은 따로 다니지 않고 조금 준비된 상태에서 일 년을 올인을 한 것이죠. 그래서 어, 제가 올인하기 전년도 십이월에 이제 정말 이 시험에 내가 매진을 할 텐데 어떻게 하면 빨리 효과적으로 끝낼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해서 아트패스에 이제 위상 선생님께 상담 요청을 해서 전화를 먼저 했습니다. 그래서 위상 선생님께서 어, 노량진 근처에 살면 직강에 꼭 나오라. 직강에 나오면 좀 더 몰입감 있게 수업을 듣고 또 질문은 바로 그때그때 해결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합격률도 좀 더 높고 효과적인 수업을 들을 수 있다고 추천하셔서 직강을 좀, 네, 직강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계속 갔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진 팔월을 빼고는요. 네, 그렇게 다녔고, 어, 이제 공부법은 장지연 선생님께서 일, 이월, 삼, 사월 이제 그렇게 두 달 단위로 커리큘럼이 되잖아요. 두 달 단위에 뭔가 다른 강의가 시작할 때 판서로 월요일은 뭐 교육학, 화요일은 교육학 오전까지 하고 뭐 수요일은 예습, 목요일은 복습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래서 장지연 선생님이 진짜 여지껏 강의를 하시면서 많은 수강생도 보고 실패한 수강생도 보고 합격한 수강생도 봤을 텐데 이거를 따라 정말 따라야 할 효과적인 방법이니까 알려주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일, 이월에 그냥 저는 장지연 쌤이랑 위상 선생님을 조금 맹신하는 마음으로 알려주신 방법들을 계속 따라 보고자 했어요. 그래서 네, 월요일, 화요일 교육학을 하고 수요일, 목요일에는 이제 수요일에는 그 주에 전공 상권이 나간다 그러면 전공 학원을 미리 복습하고 목요일은 어, 이전에 배웠던 강의를 아, 학원을 예습하고 뭐, 수요일에는 목요일에는 이전에 배운 거를 복습하고 그리고 금요일에 직강, 토요일에 직강 가서 직강을 열심히 듣고 질문도 하면서 해결을 하고 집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날 배웠던 것을 이제 강의 끝날 때 찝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찝어주신 상 개념의 이론 위주로 한번 복습을 쫙 했어요. 그리고 흐름을 이제 판서로 크게 적고 시작하시는 그런 파트가 있는데 그런 거는 저도 그냥 이해고 뭐고 일단 <laughs> 백지 쓰기로 암기해서 한번 백지 쓰기를 하고 그날 복습 마무리하고 일주일을 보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일, 이월 보내고 삼, 사월도 이제 심화서로 같은 방법으로 했는데요. 조금 다른 거는 어, 삼, 사월 이제 심화를 사람들이 열심히 필기, 필기를 할 때 저는 이전에 심화를 미리 들어서 필기해 놓은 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필기를 심화에 이제 따라가는 그런, 어, 속도의 부담감은 없어서 그 심화에서 봤을 때 아, 이거는 기본서에 없는 또 다른 내용이 심화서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바로바로 기본서에 옮기는 작업을 삼, 사월에 했어요. 그래서 서브노트는 안 만들고 기본서에 단권화하는 거를 삼, 사월에 이제 심화를 추가한 거죠. 그래서 기본서를 이제 단권화를 하-, 해서 기본 심화가 합쳐진 그 채로 사월을 이제 끝냈고, 이제 오월에 들어가서는 제가 교육학도 전년도에 한번 삼 회독 정도 그렇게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교육학에 대한 부담감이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학을 잠시 내려놓고 오, 유월은 조금 더 전공에 투자하는 시간을 갖자 그래가지고 오, 유월에 이제 그 단권화된 기본서를 가지고 서술형, 논술형 분석 강의 때 새롭게 알게 된 사실, 그리고 좀 내가 어려웠던 문제가 있으면 잘라서 포스트잇에 오려가지고 제가 그 단권화한 기본서에 계속 추가 추가 하는 방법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단권화하는 작업은 어, 시월 문풀까지 계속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독은 계속 기본서로 한 거죠. 이제 새로운 내용은 포스트잇으로 추가하니까 기본서만 계속 숙달하면서 본 거예요. 네, 저는 그리고 스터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추천드리는 게 있는데, 저는 오프라인도 해보고 전화 스터디도 해보고 그리고 생활 스터디로서 이제 친구랑 같이 같은 장소에 가서 공부하는 스터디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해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추천하는 거는 저의 앞서 이제 촬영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이번에 같이 초수로 붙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도 좋고 합니다. 그 친구랑 같이 생활 스터디를 했어요. 그래서 삼월부터 유월까지 같은 대학원에 있는 도서관을 다니면서 아홉 시까지 우리 착석을 무조건 하자 이래서 착석을 하고 어, 영역을 맞춰서 공부를 해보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영역을 짜서 서로 이제 집에 갈 때 방향이 같으니까 오늘 배운 것 중에 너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 문제로 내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것을 내보기도 하고 그렇게 교환해서 퀴즈를 내보는 것으로 해가지고 한 삼, 사 개월 동안 이 친구랑 그렇게 생활 스터디 겸 퀴즈 내기 스터디를 같이 했어요.
이게 제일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이제 수험 생활에서 제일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멘탈 정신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혼자서 좀 이 오랜 기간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 이제 수험 생활을 시작할 때 정말 나랑 마음이 잘 맞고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친구, 그리고 조금 경쟁심을 내려놓고 서로 윈윈하는 방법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를 모색해서 이제 같이 마음을 나누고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서로 도와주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스터디를 정말 추천하고, 음, 다음으로 추천하는 거는 이제 많이들 하시는 방법이에요. 전화 스터디인데, 이제 저는 교육과정을 암기해서 인출하는 그런 전화 스터디를 전년도, 올인 전년도 십이월부터 어, 중간에 공백기 빼고 시험 들어가는 날까지 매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체험 영역의 성취 기준을 외워서 한 십 분가량 인출을 한다면 내일은 표현 영역의 성취 기준, 이렇게 잘게 쪼개서 그 많은 양을 어, 하나씩 정복해 나가고자 했습니다. 네, 그렇게 전화 스터디를 활용한 것이 있었고요. 또 이제 팔월부터 시험 들어가기 전날까지 또 마음 잘 맞는 선생님을 어떻게 운 좋게 만나게 돼서 표현 스터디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표현은 단순 암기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해도 중요하지만 용어나 뭐 개념을 이제 알아야 할 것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작 과정이라던가, 그래서 그런 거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 어, 다른 미술사 영역, 이해가 더 중요한 미술사 영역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 위해서 매일 밤마다 이제 집에 와서 한 열 시 반부터 사십 분가량, 한 시간가량 이렇게 그 상대방과 정한 영역의 표현 영역을 매일매일 전화로 인출하는 스터디를 했습니다. 팔월부터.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전공 점수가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육십일 점이 나와서 교육학은 한 십육 점 육칠 이어서 이제 전공에 비해서는 조금 부진한 그런 점수인데, 전공이 이렇게 높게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자꾸 전화로 반복해서 인출을 하는 스터디 덕분이었다고 생각하고, 또 서브노트 같은 책 만들기에 좀 저의 에너지를 투자하기보다는 기본서에 그렇게 포스트잇을 붙이면서 추가 추가하고 계속해서 회, 계속해서 회독을 한 것이 그런 반복학습의 결과로 기본기에 충실해진 결과로서 나타난 점수가 아닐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네, 그래서, 어, 저의 일 차 공부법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아, 추가적으로 저의 공부 시간을 말씀드리자면, 어, 전년도에 올인하기 전년도 십일월부터 약간 습관을 들이고자, 공부를 안 하다가 이제 막 하려니까 습관을 들이고자 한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정도로 이제 하루에 좀 궁뎅이를 붙이고 앉아있는 시간을 잡으려고 했었고요. 그리고 일월부터는 여덟 시간을 최소 공부하는 거를 목표로 해서 공부를 했고, 그러다가 기분이 좋고 뭐 공부가 잘 된다 그러면 한 열 시간 정도를 했고요. 조금 열 시간 이상으로 공부 시간을 확 늘린 시기는 팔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월부터는 기본이 한 열한 시간, 열두 시간으로 잡혀 있는 상태로 공부를 했고, 막판에는 열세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구십, 십일월을 보낸 것 같습니다. 어, 휴식 시간은 일주일에 하루 정도를 썼고요. 마-, 마지막에는, 마지막이라 하면, 어, 시험 보기 한 두 달? 한 달 전까지 그렇게 하-, 일주일 중 하루를 쉬었고, 마지막 한 달은 휴식 시간을 따로 갖지 않았어요. 네, 그 정도, 어, 저의 공부 시간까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초수라고 해서 합격을 할 수 못, 하, 하지 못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마음 먹기에 따라서, 그리고 공부 방향을 올바른 공부 방향으로, 어, 잘 잡고 열심히 한다면 또 꼭 그에 맞는 상응하는 결과가 따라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마지막 합격창을 보기 전까지 어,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성실하게 달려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